폴리와 함께하는 오늘의 시사영어.
오늘 뉴욕 포스트 일면에는 앤드류 코모 뉴욕 주지사를 남미 독재자 군인 유니폼으로 풍자한 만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DRINKTATOR이라는 헤드라인을 내놨는데요. 코모 주지사가 바들에게 술을 팔 때 음식도 함께 팔아야만 한다라는 행정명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chips나 땅콩 그리고 사탕은 음식이 아니라고 못 박았는데요. 술은 drink라고도 부르기 때문에 dictator, 독재자라는 단어를 DRINKTATOR이라고 합작시킨 것 같습니다. Generalissimo이라는 단어도 함께 나오는데요. 스페인어로 총사령관을 의미하는 뜻이죠. 군인 출신들이 남미 독재자들을 지적할 때 흔히 쓰는 말입니다. 코모 주지사는 바들 안에서 술만 마시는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고 했지만 여러 바들을 운영하고 있는 주인들은 영업 상황이 이미 힘든데 손님들의 발길을 더욱 끊는 불필요한 행정명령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독재자같이 간섭하는 일들이 너무 많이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뒷면 스포츠 섹션에는 프로야구 시즌이 드디어 오늘 개막한다는 소식을 SEASON'S GREETINGS 이라는 헤드라인으로 달았습니다. 크리스마스 카드에 자주 나오는 말이죠. 7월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뜻인데요. It's Christmas in July 이라는 헤드라인도 작게 내놨습니다. 119일이 늦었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오늘 밤 뉴욕 양키스가 워싱턴 내셔널스와 첫 게임을 열 것이라는 기사였습니다. 이상이 오늘 뉴욕 포스트지의 앞면, 뒷면 헤드라인들이었습니다.